전국의 기성세대가 한자리에 모여서 부모세대 회복을 꿈꾸며 이미 우리에게 주신 승리를 선포하고 신앙을 전수하는 전수젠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이 전 세대를 향한 회복과 부흥으로 확장되어져 가는 시간이 바로 전국 부모 신앙 전수 운동대회입니다. 신앙을 전수하는 부모 세대, 바로 전수젠의 회복이 전 세대 회복의 불씨가 될 것입니다. 뜨거운 기도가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지는 시간, 비전의 말씀이 힘있게 선포되어지고 사명으로 가슴 뜨거워지는 시간 뿐만 아니라 신앙을 전수할 실제적인 무기와 방법들을 배우고 도전하여서 장착해가는 시간, 그 축제의 날이 바로 전국 부모 신앙 전수 운동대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숭고한 직을 떠나 그리스도.
어, 저번 일 차에 전국 부모 신앙 전수대회가 참 정말 좋았었고, 어, 이번에 특별히 나의 말 한마디가 정말 인생을 바뀔 수 있다는 이런 주제가 실제적으로 정말 그 갈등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의 구체적인 방안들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돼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람을 다루는 것에 대해서 한 그 인지심리학.
최근에 아이엠 선교에서 내가 바뀌지 않으면 애들도 안 바뀐다는 그 생각으로 제가 먼저 모범을 보이지 않으면 절대 애들한테 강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런 애들한테 그렇게 어, 말고 행동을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 아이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나누는 어떤 대화나 그런 생활 방식들이 아이가 보고 자라기 때문에 저희는 아이가 보고 있는 상, 그 상황에서는 최대한 좋은 모습과 좋은 말들을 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쉽진 않지만 오늘 이런 교육을 통해서 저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생각하고 음, 그렇게 노력하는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위로와 감동이 있었습니다. 이 부모 세대의 그 전수된 어, 운동을 통해서 더욱더 시간 시간 정말 참으로 값진 시간이었고 정말 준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 앞으로는 함께 기도하며 다음 세대를 위해서 더욱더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영원하지 않은 세상에서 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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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라고, 성령으로 예수 백성보다 거대한 축들과 예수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